이제 본격적으로 나무 가공 작업이 시작됩니다. 지게차로 들어서 공장 안으로 가져갑니다. 나무 절단기의 레일 위에 올려줍니다. 작업 전에 톱날을 날카롭게 갈아줘야 합니다. 제재소에서 사용하는 톱날은 사이즈도 예사롭지 않죠. 이 기계에 톱날을 설치합니다. 톱날이 워낙 크고 무겁기 때문에 2인 1조로 설치 작업이 진행됩니다. 이 부분이 회전을 하면서 톱날도 같이 회전시켜 나무를 절단합니다. 설치가 완료되었습니다. 뚜껑을 덮어주고 설치가 잘 되었는지 테스트합니다. 완벽합니다.